나는 육상 선수다. 아직 기록이 좋지는 않지만 꿈이 있다. 언젠가는 최고 빠른 사람이 될 것이다. 고민이 된다. 좋은 선생님이 필요해. 저는 제일 빠른 육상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방법을 알려주세요. 만나자는 연락이 왔다. 제자로 받아준다고. 메시지를 보낸 사람은 우사인 볼트. 바로 짐을 싸서 자메이카로. 아, 아, 아 안녕하세요. 아, 아, hello. 그런데 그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다.
내가 존경하는 세계 최고의 유명인이 나를 제자로 받아준다면 어떨까요?